안녕하세요. 김용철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 월 변제금을 삼 회 이상 미납하게 되면 회생법원은 원칙적으로 개인회생 절차를 폐지시킵니다. 그렇다면 채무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우선 첫 번째는 주변에 돈을 빌릴 만한 데가 있으면 돈을 빌려서 일 회분이든 이 회분이든 삼 회분이든 내서 자신이 사정이 어렵다는 것을 소명하면 절차가 폐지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변에 돈을 도저히 빌릴 만한 데가 없다라고 하신다면 내가 왜 돈을 삼 회 이상 못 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변제기간 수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를테면 변제기간을 늘리거나 변제 날짜를 미루거나 해서 이렇게 변제기간 수정 신청을 하셔가지고 수정한 변제기간이 통과가 되는 경우에는 수정한 대로 돈을 납부하시면 개인회생 절차는 폐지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되었다고 한다면 즉시 항고를 해서 시간을 끌면서 자신의 사정을 얘기를 해서 개인회생을 다시 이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혹은 절차가 폐지되었다면 개인회생을 재신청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도저히 일을 할 수 없는 입장이 됐다. 예를 들면 실직을 했다. 입원을 하게 됐다. 그래서 도저히 일을 못하게 됐다라고 한다신다면 그때는 차라리 개인 파산을 밟아서 완전히 채무에서 면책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